현재 대구 부동산 가격을 보면 미쳤다는 소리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현실이고 실질적으로 공 가부지 자체도 없어질 뿐더러 또 계속해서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것도 웃기죠. 아파트 가격이 미친 듯이 상승하고 지금 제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만약 이 경기가 계속해서 좋았고 분위기가 좋았다면 아파트 가격은 계속 올랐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투기 세력들은 계속해서 개가리 더들은 앞에서 오파트 가격을 조정하고 팔고 나오기를 반복할 것이며 그에 따르는 개미들은 또못 모르고 계속해서 구입을 하고 그게 순환이 되다가 결국은 나중에는 터지겠죠. 대부의 수승구라고 얘기할 수 있는 지역들은 범원의 거리나 만촌동을 대부분 가격 상승 때문에 얘기를 많이 하는데 현재 보시는 지산동입니다. 지산동 매물도 사실 보면 비가 찹니다. 그의 잡으면 22개, 물론 빼려고 내놓은 매물들인데요 뭐 평균적으로 상가 건물 3, 40억이 기본적입니다. 그렇다고 대도로변을 접하고 있는 것도 아니죠. 그리고 대도로변을 접하지 않는 이면도로의 가격들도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30억, 40억, 50억 물론 황금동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또뭐 100억대, 90억대 수두룩 뻥뻥합니다. 물론 여기 나오는 매물들은 거래가 된 매물들이 아니라 현재 매물로 나와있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물론 땅 크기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들어가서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현재 대구는 아파트, 상가주택뭐 다가구주택, 주택뿐만 아니라 사실 뭐 우리가 주변에서 이거 제대로 된 금액이냐 미친 금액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상황이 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래가 아예 안 돼야 되는데 일부 또 위치가 좋은 것은 거래가 되고 있고 그리고 재개발 보상금 때문에 주택을 구입하려는 분들이 일반적인 주택보다는 차라리 상가주택이나 신축 다가오주택 상가가 들어가 있는 매물을 구입하는 사례들이 있기 때문인 거죠. 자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거래가 얼마나 이루어지고 있는지 일제 거래가에 물론 우리가 일거래 신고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보통 매매를 하더라도 한달 정도 터울이나 한달반 정도 터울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래가 된 것들은 그 전달에 거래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아까 지산동에 나와 있는 매물에 비해서 실제 거래가 된 매물들을 비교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거래되는 것들이 5억대, 그나마 1억대, 그리고 뭐 다가구주택 13억대 되면 일반주택이나 다가구주택을 포함해서 6억, 7억대가 거래가 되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유일하게 여기에 수수목 부분에 지금 하나가 거래가 되었는 게 3 2평에 9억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 단가를 보게 되면 중당가는 5,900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보다시피 여기는 1종 주거지역, 2종 주거지역, 3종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자연 녹지죠. 자연 녹지에 상권이 좋다고 해서 상가 건물을 지었는 금액이 거래가 되었는 게 중당 5,900만 원. 총액으로 1 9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것 또한 사실 일반인들이 생각했을 때는 짱 놀랄 수 있는 뭐 뉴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그렇게 계속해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아이러니 하다는 거죠. 뭐시 종상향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영상 참고하시고요. 그래 영상을 봐도 잘 모르겠다. 가까운 부동산에 가보시면 됩니다. 이게 창과 방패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팔려고 하는 사람들은 종상향을 가지고 좋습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는 사람한테, 아니지. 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종상향 사실 10년, 20년이 될지 언제 될지 모르기 때문에 종상향 가부치가 없다. 흘려고 하는 사람한테는 뭐또 종상향. 이왕이면 종상향이 되는 곳에 투자하면 좋지 않느냐. 일장일단은 있습니다. 근데 판단은 여러분은 하셔야 되겠죠. 그런 영상은 제가 개별적으로 또 올려놨기 때문에 보시면 됩니다. 종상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재개발 보상금을 받는 것이지 일반적으로 사천뿐이 지을 수 없는 일종 주거 지역에 종상향이 됐다고 해서 누군가 비싼 금액을 주고 5천6정을 지을 수 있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자 여기 보면 그의 1월달 거래가 좀 됐는 부분들이 있고요, 5월달에 마찬가지. 저도 이 매물에 대해서는 알지만은 야 이거 생각외로 비싸서 팔리겠냐 뭐 이런 생각을 해봤는 매물인데. 사실 이것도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주인 세대 보면 정원을 넣어놨는 신축 상가 건물이죠. 1층, 2층 상가로 되어 있고, 그리고 3층, 4층 주인 세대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물론 전면이 좀 좁다는 게 아쉽지만, 옆에 마찬가지 짓고 있는 건물 또한 매매 금액 자체를 보게 되면 깜짝 놀랍니다. 현재 여기 건물도 완공이 되어서 매물로 나와 있는 매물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이런 매물들도 나중에는 다 주인이 있겠죠. 누군가 봤을 때 마음에 들지 않지만은 또 누군가가 봤을 때는 마음에 들 수도 있는 것이 부동산이고요. 부동산 전문가가 얘기를 한다고 해서 또그 말이 다 맞을 수도 있고 또 일부 맞는 경우도 있지만은 결국은 자기가 필요에 의해서 구입을 하는 분들은 선택이 부동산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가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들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부동산은 거래가 된다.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 4m 정도 돼 보이는 단독주택인데요. 매매금액이 7억 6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절대 만만한 금액이 아니죠. 그런데 이런 매매를 하는 분들이 누구냐. 현재 종합건설, 건설 쪽, 건축 쪽에 건축 건물을 짓는 분들이 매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그만큼 지금 매물이 많이 없는 편이고 8다에 뭐 70평, 80평이 평당 1,400, 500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매매가가 너무 높아진다는 거죠. 건물을 흘고 멸시를 해서 새로 건물을 짓고 다시 되팔려고 하는 매매가가 너무 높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상권이 없는 8m를 구입해서 건물을 짓게 되면 팔릴 수 있는 우려도 있고요. 그리고 대출 부분도 있지만은 자기 자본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4m 정도 저렴하게 구입해서 하려고 하는 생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4m든 6m든 입구 쪽이 아니고 중간 쪽에 있는 어, 상가주택이나 다가구주택. 지금은 무조건 건물을 지으면 1층 상가를 넣죠. 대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넣는 겁니다. 뭐 사무실 용도를 사용을 하더라도. 그런데 그런 매물들이 현재 뭐 수성구뿐만 아니라 뭐 달서구, 서구에는 신축으로 짓는 매물들이 많이 없는 편이지만 은 중앙 쪽에 들어가 있는 매물들은 거래가 되지 않는다. 그런데 기존에는 어땠습니까 기존에는 4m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원룸 건물 신축들도 거래가 되었죠. 현재 지금 평당가를 보게 되면 900만원에서 1000만원 정도 4m에 접하고 있는 매물들이 팔렸다면 평균적으로 걷는 건물을 짓기 위해서 구축 주택을 구입을 했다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물론 저는 개별적으로 확인을 해 봤는 거고요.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계속해서 사암에다 신축 건물을 지어서 매매 금액이 계산을 해 보면 기본 14억, 15억 정도 그렇게 매매 가격이 책정이 됩니다. 근데 과연 지금 이 시기에 이 분위기에 그런 매물들이 계속해서 흘릴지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기존에는 재개발 보상금이 풀렸기 때문에 거래가 일부 좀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정황들은 사실 예전에 그랬다 이런 형태로 가는 것이 아니라 분위기를 명확하게 알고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 물론 이단 다가구주택, 상가주택뿐만 아니라 아파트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지금은 부동산이 거위 말해서 매도자한테 놀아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매물을 내놨다가 손님이 붙으니까 다시 금액을 계속해서 올리고, 부동산에서는 사실 뭐 광고비, 네이버 광고 내봐야 한건당 1,400원, 1,700원, 그 정도 가격에, 2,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예를 들어서 광고를 내고 있기 때문에, 있는 거 없는 거다 내보죠. 어디서 어떻게 팔릴지 모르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실제 보게 되면은 36억에 나왔는 매물들이 님이 붙으니까 지금 49억 50억의 매물을 내놨습니다. 그렇다면 부동산에서 가격을 올렸을까요? 아, 절대 아니죠. 부동산은 매도자한테 물어봅니다. 빌려고 하는 사람한테 얼마를 받고 싶냐라고 물어보죠. 그러니까 50억 받고 싶다 했겠죠. 그러니까 너도 나도 매물을 다 올려놓는 겁니다. 왜? 누구든지 하나 걸려라. 그리고 생각 외에 매물들이 계속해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광고비 얼마 안 하기 때문에 광고를 내보는 겁니다. 그런데 광고비가 예를 들어서 매일신문 광고비에 예전에 네이버 광고 없을 때 <laughs> 교차로 벼룩에 아니면 매일신문에 건당 14만원에 아니면 박스 광고 100만원 할때 광고를 낸다면 이런 매물은 절대 광고로 내놓지 않겠죠. 결국은 이런 사이브상의 광고비 그리고 지금 사이브상이 대중화되 있고 인터넷이 대중화돼 있다 보니까 이런 형태로 매수자들의 눈과 귀를 끊혹시키는 이런 상황을 만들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실제 거래되는 금액들을 4월달 5월달 보게 되면 은 거의 4월달에 거래된 매물들이 지금 보면 3월달 그리고 5월달에 거래된 금액들을 보면 거래된 계약들이 기존에 한달 전에 계약을 됐다고 봤을 때 지금 현재 6월 중순이지만 5월 달에 매매된 매물들이 많이 없다. 그리고 여 같은 경우도 뭐에다 완전 속집이죠. 그래도 뭐 가격대는 635만원. 저렴합니다. 사실 600만원. 저렴한데요. 이게 지금 뭐 차가 들어가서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아주 좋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현재 거래가 되었는 것들은 일반 주택 투자를 하려고 하는 분들은 사지 않는다. 대부분 원룸을 짓는 업자들이 많이 사는 입장이고요. 그리고 여기 사메다 같은 경우는 680만 원, 1월 달에 거래가 되었는데, 예, 예전 몇달 사이에 거래 금액으로 보게 되면 계속해서 거래 금액이 오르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근데 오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축으로 새로 지었는 건물들이 흘리고 있지 않다는 게 문제죠. 그게 문제인데 결국은 어느 정도 자본이 까지 내려간다면 더 이상 구입도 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다가 결국은 급하게 되면 또 매물을 급하게 파는 그런 상황이 반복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4m, 8m 기준으로 따지면 한 3, 400 차이가 나는데요. 3, 400 차이가 나더라도 8m를 접하고 있는 신축상가건물이나 다가구주택을 구입하는 게 맞다. 그거는 뭐 항상 여기에 종 얘기를 드렸는 거고. 이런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는 평당 1,800, 우측 다가구주택이죠. 건축을 하면서 주택이나 다가구주택 명도만 된다면 구입하는 것은 원룸이나 주택이나 사실 똑같은 8m에 접한다면 가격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일반 매수자들 주택이나 다가구주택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는 엄청나게 중요하다. 3,4배 가격 저렴하다고 속집 그리고 뭐 입구 쪽도 아닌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원룸 건물을 구입하는 사례는 없겠죠. 8m야 뭐 사실 관계가 없습니다. 어차피 원룸 단지 위주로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보게 되면은 평당 금액이 1900, 4m 기준에 800, 600에서 1000만원대로 계속 높이 올라가는 게서이 확인 됩니다. 이 같은 경우도 1200, 1500 정도의 거래가 되었다면 굳이 확인을 안 해봐도 예전의 주택이나 오래된 다가구 주택, 그마나 이런 대리석의 어떤 건물들은 그래 오래되지는 않았는 건물들이 많습니다. 이런 건물의 대리석을 보통 탐브라운의 형태의 대리석이 얘기라고 하고요. 이런 대리석이 비슷하지만은 좀 붉게 이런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게 홍원석 에서 아주 오래되었을 때 이제 원는 건물을 지었고, 그 전자에는 아예 이런 식으로 적벽돌, 벽돌이 아닌 파벽돌로 건물, 외관을 마감한 사례들도 많습니다. 상당 1200, 후반대 1300만원에 거래된 주택들도 보면 이런 2000주택이죠. 결국은 일반인들도 이런 주택을 찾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그리고 대부분이 뭐, 건물을, 얻는 건물을 짓기 위해서 구입하는 사례들이 많다. 그리고 뭐 광고 내부 광고를 보게 되면 실질적으로 내부 광고에도 아메달을 접하고 있는 오래된 주택들이 평당 천만 원, 천이백만 원, 천삼백만 원에 나와 있는 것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 거래는 되지 않고 있다 뭐 그런 상황이고요. 광고는 항상 광고일 뿐이죠. 실제 거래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파트도 마찬가지 뭐 유튜브에 뭐 5억이 하락을 했다, 6억이 하락을 했다. 근데 그렇지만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은 06억의 아파트 가격이 하락했던 것들은 기본적으로 16억이든 17억이든 이런 아파트가 4억 5억이 빠졌는 것인데 그걸 구입하려고 하는 분들은 없죠. 기본적으로 못해도 한 6, 7억 정도까지는 생각하고 조금 저렴하게 생각한다면 4, 5억대까지도 생각을 하는데 그런 아파트들이 3억, 4억, 5억이 빠지지는 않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는 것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실수요자나 투자를 하려고 하는 분들도 적당한 금액치가 머릿속에 지금 대부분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현실성 없는 가격들의 아파트들은 사실 재미삼아 보는 거에 불과한 것이죠. 다시금 돌아와서 수성구 쪽의 매매 가격들을 본다면 계속해서 실제 거래가 되었는 것들은 주택이나 원룸 건물, 상가 건물, 평당 1,500선, 1,600선, 1,700선까지 이건 뭐야? 이거 속인데 1,700? 혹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확인도 안될 겁니다. 로드뷰 자체가 안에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이게뭐 확인도 안 되는 건물인데. 보다시피 네이버 저 지도로 확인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려니까 확인이 안 됩니다. 예. 로드뷰 자체가 보이지가 않는 건물이죠. 그런데 1,700만 원의 거래가 되었다면 앞에 땅을 접하고 있는 이쪽에 건물하고 같이 땅과 주택이 없는 건물이 같이 거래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죠. 입구 쪽에 3m에 접하고 있는 인 토지가 있습니다. 나대지가 있고 그쪽으로 주택이 있는 2층 건물인데요. 이게 거래가 되었는데 평당 1,700이다. 사실 깜짝 놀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3m를 접하고 있는 오래된 주택이 평당 1,700에 거래가 되었다. 뭐 그렇게 봐야 될것 같은데요. 그것으로 끝냈다면 야 이거 뭐 대단한니 하고 말았겠지만은 지적도상에서 상황을 보게 되면 현재 위치한 1,700에 된 주택 건물은 상업지역입니다. 우리가 상업지역 학습 효과를 한번 받았죠. 대개발로 보상이 나갈 때는 상업적 보상금이 많이 높다 하는 것을 학습을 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나 아니면 원룸 건물을 짓는 것보다는 사실 장기 투자로 가는 게 있다고 생각해서 구입해서 던져놓지 않았겠느냐. 근데 그렇게 던져놓기에는 사실 금액이 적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월세가 나오는 것도 없고 결국 원룸 건물을 지어야 되겠죠. 지으면서 일단 임대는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임대 수익으로 이자를 내고 있다가 향후 다시 이와 같은 재개발 바람이 분다면 여기에 마찬가지 재개발 보상금은 상당하지 않을까. 그렇다면 결국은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분이 구입을 하거나 아니면 건축하는 분이 구입을 해서 대팔려고 방을 사지 않았겠느냐. 그래 생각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표는 지금 만촌동, 뭐 범어동, 이런 뭐 오리지널 수성구의 비싼 가격대의 어떤 거래가 된 실거래가가 아니라 평균적으로 뭐 지산동이든 두산동이든 중동이든 황금동에 거래되는 평당 거래 금액들은 사실 예전보다 거래는 월등하게 줄었지만은 아직까지 수요자들이 기본적으로 일반 분도 있지만은 건축을 하려는 분들의 수요자도 있다 보니까 가격이 계속해서 조금씩 오르고 있고, 오른 금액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 그리고 처음에 얘기 드린 바와 같이, 어, 따보면 30억, 50억, 60억짜리의 건물은 결국 광고만 나와 있을 뿐이지 실제 거래된 경우는 근자에는 없습니다. 2022년도에 거래된 금액들을 확인을 이제 보시다시피 하고 있는데요. 이를다부터 그렇게 사실 높은 금액으로 거래된 매물들은 없다. 그리고 뭐통 건물로 해서 총 매매 금액을 보더라도 15억, 16억, 6억, 7억대, 8억대, 6억, 7억, 8억대는 기본적으로 2층 주택에 건축을 하기 위해서 거래된 금액들이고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가구주택이나 신축 건물은 18억, 10억대에 거래가 된 것들이 대부분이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것들은 정말 자존감을 상실할 만큼 잡으면 35, 50, 60억이죠. 옛날 뭐 대구 언제부터 그렇게 했습니까? 그렇게 해본 거래가 없어요. 근데 사실 뭐 걸리면 걸리라는 식으로 매물을 너도 나도 다 내놓고 올려서 내놓고 재개발 보상금을 받은 분들이 있으니까 뭐뭐 뭐 한번 내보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광고를 내보다 보면 나온 것 중에서 그나마 또 저렴한 것들이 아, 이거는 좀 저렴한 편이네 해서 거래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실제 뭐 1월 달부터 현재 6월 달까지, 이제 6월 달이라면 거래가 되었다면 뭐 5월 달, 4월 달, 한달 토울로 해서 일거래 신고 기간을 반영한다면 대부분 지금 5월 달에 거래됐거나 4월 달에 거래된 내용들이 좀 있어야 되지만은 그렇지 않다. 어, 그렇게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3회에다 마찬가지 말씀드렸는 이런 부분들은 일반인들보다는 는 건물, 상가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 건축하는 분들 위주로 거래가 좀 되었다. 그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는 뭐 제가 항상 보여드리다시피 예전이나 지금이나 만촌동, 부무동의 거래는 예전에 2, 3월달, 3, 4월달 거래가 된거 외에는 거의 없다. 그리고 5월달 뭐 거래가 그나마 되는 곳은 원룸 건물 17억, 16억, 마찬가지 저는 다 확인을 했습니다만, 그런 건물 위주로 거래가 되었고, 나머지 뭐, 일반적으로 속집에 포함되어 있는 원룸, 저, 오래된 주택들이 4억, 5억, 6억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뭐, 앞집에서 거래를 하지 않은 이상은 정말 바보 아닌 이상 아무도 구입을 안할 주택이죠. 누가 구입을 했는지까지는 굳이 뭐 확인할 필요는 없겠지만 앞집에서 뒷집을 매입하는 사례들이 종종 있고요. 요새는 아마 인터넷 유튜브 때문에 많이 사람들이 밝아졌죠. 밝아졌기 때문에 이런 주택은 구입을 하지 않는다. 이런 주택 같은 경우도 뭐 사실 영 나쁘다고 말은 못하지만 오래된 뭐 주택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건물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잘 팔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지금 재개발 분위기가 끝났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지고 있어봐야 더 이상 오른다는 전제를 깔더라도 여기에서 큰 폭의 가격 차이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팔수 있다면 팔고, 신축으로 아니면 다른 곳으로 갈아타게 하는 거에 현명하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거의 뭐 매물은 뭐 몇십억짜리 주도록 하게 나왔지만 실제 거래된 금액들은 균적으로 10억 내외 초반대 그리고 7, 8억대의 주택들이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상가 주택들도 마찬가지 14억, 15억, 16억, 17억 뭐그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된 사례들이 많다. 그러면 제가 알고 있는 건물만 해도 엄청나게 많은데 그런 신축 건물들이 결국은 팔리지 않았다. 뭐 그렇게 뭐 결론을 내리면 될것 같고요. 물론 한 달이나 더울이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다시 나중에 강의를 해본다면 다시 팔렸을지 안 팔렸을지는 보겠죠. 이런 8m 같은 경우는 10억. 예전에 오래된 원룸 건물입니다. 소위 말해서 빨간색 노은홍으로 해서 마감을 했는 원룸 건물인데요. 일제 따져보면 평당 금액으로 따지면 가격이 역수로 저렴한 편이죠. 이런 건물들은 사실상 잘 샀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평당 8메달을 접하고 1570만원. 일반 주택도 마찬가지 12300 1400에 거래가 되는데 원룸 건물을 구입을 해서 월세가 적어도 뭐2300 정도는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반 주택 구입해서 들어가서 살 수도 있지만은 대출을 안 받는다면 모를까? 대출을 받는 입장에서는 아만 얼마라도 대출 이자를 낼수 있는 돈이 나와준다면 오래된 원룸 건물이라도 구입을 잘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4m를 접하고 있는 매물들도 실질적으로뭐안 봐도 뭐 비디오겠지만 거의 오래된 원룸 건물 아니면 주택들일 건데 이런 것들이 1100, 1300이라면 몇 백을 더 주더라도 사실 뭐 저런 8m를 접하고 있는 오래된 원룸 건물을 구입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같은 경우는 사실 원룸을 짓기 위해서 구입했는 것으로 제가 들었고, 여기 같은 경우는 8m. 사실 8m의 코너 바로 옆에 건물이기 때문에 가격대는 나쁘지 않지만은 결국은 주택이기 때문에 철거를 하려고 새로 신축을 하기 위해서 구입을 한 거죠. 구입한 거기 때문에 뭐 일반인들이 이런 주택을 사서 구입하는 사례는 잘 없습니다. 가끔 마당이 있는 집을 찾는 분들은 종종 계셔도 대부분 이런 거래들은 원룸을 건축하기 위해서 거래가 된다. 그리고 원룸 건축을 하기 위해서 건축을 안 하더라도 이런 여유가 있어서 이런 건물에 살면서 다만 투자 개념으로 산다면 적어도 뭐 시기적으로 내가 팔고 싶을 때 얼마든지 쉽게 팔수 있는 은 분분하다 그런 매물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만촌동이나 범무동 가봐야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단지 가격 차이가 높게 났는데 4월달, 3월달 재개발 네, 투자 여파로 의해서 가격이 올랐던 매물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리고 일반인들이 그렇게 쉽게 거래할 수 있는 매물들이 아니다. 그렇게 판단하고요. 기본적으로. 당 금액으로 8m 에서는 1,300, 400, 1,400, 500 정도가 거래가 되었다. 물론 4m도 뭐 600, 800 거래가 된 것도 있고, 1 0만원 900만원 거래가 된 것도 있지만, 보편적으로 우리가 건물을 사서 언제든지 팔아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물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는 적어도 1m나 6m 입구 쪽에 매물을 구입을 하는 게 좋고요. 이게 지금 3회다 같은 경우도 보면 그 입구가 여기라고 보시게 되면 거의 뭐 중앙에 위치하고 있다 뭐 이렇게 봐야 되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3회다를 보게 되면 입구쪽이 여기라면 은 여기가 입구고 여기가 입구라면 여기 입구는 사실 3회도 3회다 입구라고 말할 수 없고요. 이쪽에 입구라고 봤을 때는 사실 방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1100만원을 주고 구입해서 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상업적이라는 그런 우리가 학습을 했기 때문에, 어, 이건 상업적이 또 아니네. 근데 또 이게 거래가 되었네요. 그래도 뭐 되도록은 딥블록이라고 거래를 했는지 몰라도 모르겠습니다. 제 판단에서는 별로. 뭐 사는 사람의 생각이 다 있고, 파는 사람의 생각이 다 있기 때문에 그게 잘 됐다, 잘못됐다, 말해 기는할수 없죠. 자기 주관이 다 있기 때문에. 자기 판단력도 다 있어서 구입을 했을 것이고, 어떤 지금 수승구 전체적으로 제가 봤는데요, 뭐 여러분도 같이 봤겠지만은 뭐 매물로 내놨는 이런 매물들의 어떤 시세와 가격에 관계 없이 실제 거래되는 금액대는 어, 다가구 주택이든 주택이든 단가 주택이든 인축 기준에서는 약2천만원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었고요. 인축. 장에서는 거의 1200, 1400, 1600 정도까지 거래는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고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갈아타기를 하시려는 분들은 금액대를 반영해서 그렇게 파셔야 될 거고, 하려고 하는 분들도 마찬가지 이런 금액대를 반영을 해서 구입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굳이 저는 또 그러고 수수능구 만촌동을 그래 대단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안촌동이다, 뭐다, 뭐 이렇게 굳이 뭐 얘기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저희 같은 경우도 거의 예전에 뭐 중학교 때다 시험을 보고 고등학교를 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험제도가 중요한 것이지 학군 때문에 동산 투자를 한다? 이거는 뭐 서울 쪽에 있는 사람들의 얘기지. 사실 뭐 대구에도 돈이 많이 있는 분들은 그렇게 움직일지 몰라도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사실 보편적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괜찮다 투자를 해봐라고 믿던 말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수성구만 봐도 대표적으로 뭐 대구에서 강남이라고 불리는 곳이지만 은 열반찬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제가 수성구뿐만 아니라 남구에서 달수수구 동구까지 전체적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강우에 시 영상을 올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나마 대구에서 대표적인 곳수성구를 한번 봤지만은 별로는 별반 차이 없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뭐 하나 까먹을 뻔했네요. 실질적으로 뭐 2월 달, 3월 달에는 실제 증가 건물 30억, 31억, 44억 이렇게 거래가 된 사례도 사실 있었습니다. 현재 뭐 4월, 5월, 6월 달 거래가 없다는 것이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